오늘은 탈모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대체 우리를 스트레스 받게 하는 탈모, 이 탈모의 정의, 이것 또한 제가 창작한 게 아니고 논문이라든지 책이라든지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모는 한자로 풀면 벗을 탈에 털 모자라고 해요. 그래서 즉 털이 탈락하는 것을 말한대요. 털이 탈락한다. 그래서 벗을 탈에 털 모자라는 거죠. 그리고 정상적으로 모발이 존재해야 될 부위가 일시적으로 혹은 영구적으로 털이 많이 빠지는 상태를 말하고요. 예를 들면 성인 기준으로 약 10만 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유전 요인이라든지 아니면 비유전적인 요인으로 굵고 튼튼한 모발, 걔네들이 그냥 막 하루에 막 80에서 100개씩 막 빠는 거예요. 이런 거를 탈모라고 할 수 있죠. 탈모는 모발의 성장기가 갑자기 휴지기로 전환될 때 모발이 연모화 현상이 나타나고, 연모화가 뭐냐면 털이 길게 자라지 않는 거예요. 솜털처럼 자라고 끝나는 거예요. 솜털처럼 자라고 빨리 이제 휴지기와 퇴행기가 자꾸 겹치는 거죠. 실제로 저는 한 20년 가까이 머리카락이 그 한 부위가, 거의 후두부 부위가 연모화가 돼 있는 분도 제가 케어를 했었거든요. 네, 그 연모화가 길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면 휴지기 기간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결국 모낭이 퇴화가 돼서 모발의 재생이 불가능해지기도 해요. 이제 씨앗이 사라진 거죠. 네. 또한 모발을 한의학에서는 혈의 일부분이라고 표현을 한대요. 혈의 일부분. 저도 이 자료를 찾고 깜짝 놀랐는데 모발은 혈의 일부분이라고 표현을 할 만큼 모발과 혈은 밀접한 연관성이 있고요. 실제로 모발은 여러 원인에 의해서 혈에 영향을 미치면서 나타나게 돼요. 예를 들면 스트레스, 수면 부족, 아니면 신장 기능 저하, 그리고 뭐 술이라든지 기름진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빈혈이라든지 맵고 자극적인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우리 몸에 열이 막 쌓이게 하는 그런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열이 발생해서 탈모를 유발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즉 냄비에 물 끓이면 물이 점점 줄어들잖아요. 몸속에 지속적으로 열이 너무 많이 쌓이면 수분이 날아가요. 그래서 물도 많이 마시고 해야 되는데 수분과 혈액이 점점 이렇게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논에 충분히 물이나 거름이 공급을 못하면 벼가 말라서 자라지 못하잖아요. 똑같아요. 우리 모발도 머리카락이 필요한 수분이나 영양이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수분과 영양이 중요합니다.